Nada, mis amigos, ¿sí? Este shampoo que producimos, mis amigos, nos da grandes beneficios. Primeramente, no nos... Bueno, para los que ya tienen, hay una mala noticia. La mala noticia que llegaron demasiado tarde, porque la raíz previene, no hace milagros, ¿ya? Ya. The first process is the wash the dirty wool and sheep wool and alpaca fiber. For this process, for wash, we use roots. This is the roots.
멋있지?
러시아인 같아.
유목민족이겠지.
Mis amigos, alguna prenda.
기타. 뭐 먹냐?
Você levar uma cuspidona na casa? Você já tomou, amiga, você já tomou cuspida disso?
Nem quero.
Eu já.
Mentira.
Já, porque lá no sul tem bastante.
Ah, para.
No sul tem bastante, ó, lhama. Vamos, vamos.
Vamos, Brasil!
Vamos.
Brasileiros!
진체로. 여기는 진체로라는데, 잉카 빌딩이라는데, 아, 공부를 안 하고 갖고 모르겠다. 가서 공부해야지 뭐. 진체로.
Hola amigos. Hola, hola. Okay.
어때?
Guys, this is your ticket.
빵집에서 파는 빵 냄새야.
뭐?
빵집에서 파는 빵 맛인데 더 맛있어.
응.
먹어봐.
Yeah. Ticket. You need to buy new ticket. You need to spend another money. You need to give again the money. Okay. That's why please you need to keep very well your ticket. Yeah. See. No. This is the main square. Esta es la plaza sagrada de este pueblo Inca. In Inca's time, people, they don't sell souvenirs like now. In Inca's time, people here.
더워? 아, 추워 죽겠는데. 진짜 대단하다. 여기가 viewpoint래잖아. 여기 진체로고, 그지? 10분 동안 자유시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진짜로 돌이 거기 맞겠지? 돌이. 근데 뭔가 세멘트를 안 했다고? 바늘은 들어갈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런 틈으로.
응. 아, 그건 마추픽추인가 보다.
view 편하냐 아니면?
응. View 맛집이다, view 맛집. 아, 잠바를 엄마 주고 그거를 들고 다니지. 여기는 모라이라는 데인데, 모라이. Gracias.
Amigos, por aquí, por favor, por aquí vengan, por aquí, no se me pierdan.
이게 모라이. 20분 자유시간이고, 역시 단체 관광은 좀 그래, 그지? 20분이 뭐냐, 20분이. 진짜 자유여행이 짱이야.
맞아.
<laughs> 아, 눈치 보여서 이거 보기나 하겠냐?
México.
모라이, 모라이. 3500m 해발에 이거 뭘로 만들었다는데 사람은 진짜 많아. 우리 투어만 해도 불가리아, 이탈리아, 스페인, 캐나다, 브라질, 슬로바키아. 이거 보려고. 이게 어? 벌? 아, 여기 와서 무슨 벌 어쩌라고. 재밌었어?
응.
나쁘진 않았네. 가자. 올라가. 모라이. 여기가 농작물 실험실이었다고 함. 그래서 여기서 뭐 농작물을 키워갖고 실험을 했었다는데. 그래서 다 이거 논 산에다가 논 만들어 놓고 그랬다 하더라. 오케이. 모라이 끝나고 또 쇼핑센터 와갖고 초콜릿 눈곱만큼 먹인 다음에 사라고. 아, 이 시간들이 아까워. 아마존에서도 약 파는 시간 있었고, 여기서도 벌써 두 번째 아침에 제일 처음에 한 번 갔고, 그다음 여기 두 번째고, 이제 세 번째 장소 갔다가 밥 먹고 두 군데 더 갔다가 이제 마추픽추 타는 기차 타고 마추픽추로. 오케이. 오늘의 일정은 거기까지. 염전에 왔고, 와, 저런 꼬부랑탄 길을 어떻게 내려왔지? 이게 다 소금 염전이래. 너 관심이 없구나.
아니. 근데 그러니까 우윤이랑 다른 문자가
가자. 여기는 소금 사막이고, 아니 다 좋은데 다 좋다 이거야. 사람은 많고, 여기 사진 한 장 찍고 빨리 버스로 오라고 해갖고, 이게 다 염전이야, 염전. 근데 약간 기이한 거 말고는 잘 모르겠다. 그래, 페루 염전 봐주자, 봐줘. 근데 사람은 진짜 많아. 사람이 진짜 많아.
어우, 야.
자, 점심 먹으러 왔고, 뷔페야.
Guys, 1:10 meeting point in the car. Yeah? 1, 2, 3.
많이 먹어라.
Okay.
뷔페고. 아, 춤추지 마. 옆 테이블 있잖아. 대략 이런 느낌. 나쁘지 않네. 여기는 어디인가 설명은 못 듣고, 여기서 이제 쿠스코 마지막 일정이고, 여기서 이제 기차 타고 마추픽추로 가는 일정만 남았고, 저기 있네. 자, 이제 마지막 일정. 저 높이를 걸어 올라가는 거다. 그리고 나서 3시 45분에 tourist들하고는 이미 헤어졌고, 우리끼리만.
아니, 한 명 더 한 그룹 더 가지 않나? 이탈리아인가?
아니, 불가리아.
아, 불가리아.
시간은 몰라. 저 높이까지 가야 돼. 귀여운 알파카. 너는 징그러운 김민석이고.
아니, 내가 왜 징그러워? 아빠들이니까. 아빠 닮았대. 사람들이 맨날 그래.
꽤 높은 계단. 가, 가. 난 전혀 안 무서워.
일도 안 들어가겠다.
어. 각돌이네.
근데 12각도는 쿠스코 시내에 있어. 맞아, 그 귀안에서 봤잖아.
아직 멀었고 이만큼 올라왔고. 가자.
나 있는 거 보니까 각도 맞나 보다.
어. 여기 뭔가 있어. 야, 잘 봐, 나를. 이 돌을 잘 보라고.
진짜 중간에 약간 뭐 작은 거 같은 게 못이 아니라 돌이라는 게 나는 정말 믿기지가 않다. 믿기지가 않아.
일단 가자.
오케이.
어. 요거 정도야 뭐 그냥 뛰어 올라오지.
그 진짜 고산지대만 아니었어도 힘들어하면서 뛰어왔다.
어. 야, 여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제일 낫다, 제일 나. 볼 것도 제일 많고, 어. 볼 것도 제일 많고 사진도 제일 잘 나오고 여기가. 어. 왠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산 정상까지 갔다 왔는데 영상을 안 찍어버렸네. 아, 이제 내려가는 길. 이제 기차 타고 마추픽추로. 오늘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인 것 같다. 가자 이제. 기차 사진, 기차 영상이나 한번 찍어봐야겠다. 오케이, 가자. 재밌었다, 그지? 어? 말로 해.
맞다고 맞다고. 재밌었다고.
이제 기차 타러 가자.
네.
기차 타고 어디 간다고?
마추픽추.
어. 마추픽추. 시끄럽다고 그거 좀 그만해.
네, 보자.
D, E, F, por favor, pasemos a la segunda sala. Verifiquen sus tickets de tren. Muchas gracias.
마추픽추. 아, 저 끝에다. 어.
Las líneas amarillas, por favor.
아이칸이고 마추픽추 train. 이제 마추픽추로 갑니다.
차는 이렇게 생겼고, 이게 뭐야? 마주보게 생겼네. 됐네.
Ladies and gentlemen, your attention please.
와, 다 왔어.
We inform you that in a few minutes we will arrive at the final stop of our trip, Machu Picchu Pueblo Station.
너무 피곤해서.
We remind you to take all your personal belongings with you. Inca Rail and its crew on board appreciate your preference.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다 왔다, 이제. 저녁 먹고 숙소 찾아.